<laughs> 짜잔! 어, 내 개인정보 나왔어. 다시 짜잔!
야, 이거 어차피 이름이랑 연락처밖에 없... 아, 연락처는 좀 그런가?
아, 아, 뒷번호밖에 안 나오네. 그래도 내 송장 번호를 보면 뭔가 추적할 수 있지 않을까?
반택인데 뭘 추적을 해?
<laughs> 아, 이 표정을 찍어야 되는데. <laughs> 이, 이 떨떠름한 표정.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뭐라고? 포토카드?
야.
앨범 사면 주는 거 아니야?
그치만 그 앨범에 랜덤으로 들어가 있다고.
너 앨범 샀어?
나 앨범 엄청 많이 샀어.
근데 원하는 애가 안 나왔어?
야, 진짜 나만큼 원 없는 애도 없어. 나 진짜 열 몇 장 샀는데 단 한 번도 내 손으로 내 최애를 뽑아본 적이 없다. 어, 어.
그래서 돈 주고 이 민혁을 산 거야?
아, <laughs> 저기요, 지금 웹툰 보면서 깨닥깨닥 하면서 그게 무슨 태도예요?
관심이 없는 걸?
<laughs> 아, 챔피언! 이거는 앨범 사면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얘가 챔피언 모델이거든? 그래서 옷을 뭐 얼마어치 사야 받을 수 있는 포토카드야.
음,
그래서 이건 좀 비쌌어. 비싸게 주고 샀어.
얼만데?
스티커랑.
이 종이 쪼가리?
저기요, 입 조심해주세요.
알겠어.
존잘! 존잘! 뭐, 귀여운 과자들까지. 야, 내가 갖고 있는 포토카드 보여줄까?
아, 아니.
아, 진짜. 내가 힘들게 구한 것들이. 이거, 이것도 돈 주고 산 거고. 이거는 시그, 시그 사서 받은 거고.
이 스티커는 누가 붙이는 거야?
김, 그거 내가 했어.
아, 너가 한 거라고?
<laughs> 아니, 그거 망한 거야. 이게, 이게 조금 잘한 거야.
짝눈이야?
짜란. 자, 이름을 다 맞춰보세요. <laughs> 야, 이름 맞춰봐.
어, 셔누!
맞았습니다!
이 주원! 이 둘은 알아.
맞았습니다! 아, 그쵸. 이- 얘네 둘이 약간 대중픽이니까.
아, 여기 이게 이민혁 요 시리즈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자, <laughs> 여기서부터.
이거 아이엠.
오! 아! 맞아.
누구 남았니? 나 몰라.
아!
이름도 몰라.
야, 두 명 남았잖아.
아, 야, 형원! 형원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닌가?
맞아, 맞아, 맞아. 누구, 누구일 것 같아?
형, <laughs> 관상이야?
어, <laughs> 형원이야 이름이 누가 가장 잘 어울려?
잠시만. 아, 이, 이 사람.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췄어요. 우리 열기, 러블리 열기. 자, 마지막.
누구 남았어? 이 사람 팬이 안 좋아하시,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 어, 어.
아, 진짜?
아, 야, 얘, 얘 진짜 유명한데? 메인 보컬.
초성 힌트 좀.
기역, 히읗.
아, 기현!
야! 야, 다 왔네. 너도 그냥 베베해, 몬베베.
와, 진짜. 와, 진짜 니네가 하도 옆에서 쪼아대니까 이름이 생각이 나네. 와, 진짜 일도 관심 없는데.
Good, good. 우리가 키가 크니까.
그리고 언제부터 키가 컸어? 요즘 또
어우, 야, 잠깐 내 얼굴 나와. 내 턱 나온다고.
어, 나 턱 나왔어. 좋겠다.
아, 그런 말을 하시면 안 되세요.
잘라주세요. 지읒 됐다.
야, 쟤 지읒이 뭘까?
<laughs> 잡.
저 견과류 싫어하잖아.
어, 너무 싫어. 이거 너무 오래 걸려.
파이어!
아, 이런 거 하지 마. 어, 어떡해. 너 원시인인 줄 알았어.
아, good.
기껏 가져온 과일을 떨어뜨리는 원시인인 줄 알았어. 아까 다시 보셈, 니가. <laughs>
아, 미친 거 아니야.
그 원시인 좀 그만하라니까.
자, 야, 이거 진짜 잘했다.
스모어 같지?
응. 거기다 이제 다이지만 이렇게 붙이면 스모 되는 건가?
맞아. 마시멜로 굽기 장인.
와.
보여드릴게요.
야, 너무 못한다.
아이고.
와, 진짜 잘했어. 레알 장인이네.
입술에 마시멜로 묻히면서 얘기하니까 진짜 돼지 같다.
야, 너도 그 생각했어?
<laughs> 아니 근데 한 번 다 먹었어.
야, 우리 한 번도 못 먹는다며.
이거 막 먹으면서 어머 다 먹었어.
너 두 개 먹어.
싫어, 나 하나 먹을래.
야, 나 엄청 많이 먹었어, 아까.
야, 나 방금 세 개 연속으로 먹었어.
아니, 나는 계속 주워 먹었다니까? 안 구운 거?
아니, 나 하나 먹을래.
아, 어쩔 수 없다.
내가 해결해야지.
어떡해. <laughs>
어쩔 수 없.
완봉. 근데 다른 사람들 다 우리의 유머 코드와 같을까? 난 너무 재밌는데 이게 안 웃기다고?
안 웃길 수도 있지.
왜? 우리의 멘트는 누가 들어도 웃길 것 같은데.
누가 들어도 웃기는 거 개그맨이나 하는 거고. 개그맨이나 개그맨 비하 발언 아닙니다.
<laughs> 야, 진짜 멘트.
<laughs> 아, 죄송합니다.
개요?
개, 개그맨들 응원합니다. <laughs> 존중합니다.
아, 자르면 돼.
사랑합니다. 너, 너 뭐하냐? <laughs> 횃불 아니야, 레알?
좀 잘라내. 파이어. 음!
엄마.